안녕하세요, 블러입니다. 오늘은 아이슬란드 펩시데일드 리그 코파보귀르와 브레이다블리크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리그 순위표입니다. 코파보귀르는 11위, 브레이다블리크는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코파보귀르는 홈에서 9위를 기록 중이며 브레이다블리크는 원정에서 6위를 기록 중입니다. 코파보귀르의 최근 5경기 흐름은 2승 1무 2패로 순위에 비해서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6골 7실점을 기록하며 그래도 경기당 한 골은 넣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브레이디블리크는 3승 2패를 기록 중이며 리그 경기만 친다면 3승 1패 그리고 9골 6실점을 보여주며 골도 많이 넣고 어느 정도 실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파보귀르는 홈에서 5경기 연속으로 득점하고 있으며 8골 10실점하며 5경기 모두 오버가 나왔습니다. 브레이다블리크는 원정에서 5경기 연속 실점을 하고 있으며 컵 경기를 제외한다면 리그 원정 4경기에서 7골 11실점을 기록하며 모두 오버가 나왔습니다. 코파보귀르 홈에서 양팀의 맞대결 전적은 최근 5경기 중 3경기가 오버 2경기가 언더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언더 중 한 경기도 서로 득점을 하였으며 최근 홈에서 지속적으로 골을 기록 중인 코파보귀르와 리그 5경기 연속 골을 기록 중인 브레이다블리크를 생각한다면 오버로 무게가 쏠립니다. 득점 순위는 코파보귀르를 보면 그렇게 많은 득점을 기록하지는 못하였으나 두 경기마다 한 골은 넣어주는 류비치치 선수가 있는 점은 다행입니다. 브레이다블리크는 득점 순위권에 상당수 차지하고 있으며 다양한 선수가 많은 득점을 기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를 토대로 한 저의 추천 픽은 2.5 오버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에 더욱 많은 픽들이 제공되니 카페에 가셔서 확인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카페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건승하시기 바랍니다.